안녕하세요. 오늘은 MBTI 시간으로 아이엔티제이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INTJ 유형에 대해서 요청이 되게 많으셨어요. 아무래도 아이엔티제이의 매력을 알고 계신 분들이 궁금하셨나 봐요. INTJ 유형은 동물로 비유를 했을 때 어, 호랑이에 쉽게 비유가 되는데, 호랑이와 사자를 여러분들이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자는 무리를 지어 다니고 사회가 존재를 해요. 하지만 호랑이는 독자적으로 독립되게 활동을 하고 사냥이나 뭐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봐도 어, 함께 그룹을 이루어서 활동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이엔티제이와 닮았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INTJ 분들은 일단 결정을 내려야지 되는 성향이 있으시기 때문에 모든 것을 결정을 토대로 해서 행동에 옮기시게 되는데요. 결정이 내려져야 안심이 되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우왕좌왕하면서 어떤 걸 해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상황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고요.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중에서 가장 자신감이 넘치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직위, 권위 이런 거에 맞서서 어, 내가 인정하지 않으면은 그들의 말이 나에게는 권위적으로 들리지 않는다. 아이엔티제이에게 설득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권위나 지위나 직위를 가지고 설득할 수 없다는 점에서 아이엔티피, 인팁과 많이 닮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또 슬로건이나 구호 이런 거에도 아랑곳하지 않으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설득이 잘 되지 않는 부분이죠. 이 점을 단점으로 얘기를 해보면 외골수적인 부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남의 말을 듣지 않고 내가 독단적으로 또는 독선적으로 행동에 옮기고 추진해 나가는 부분을 봤을 때 조금, 어, 독단적이다, 이런 평가가 단점으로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사리 판단에 맞으면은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건 간에 거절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새로운 개념을 언제든지 받아들일 수 있는, 어, 열린 마음이 또 있으신데요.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사리 판단에 맞는 새로운 개념이겠죠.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언제든지, 어, 뭔가 구축해 나갈 수 있는 브레인스토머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인팁과 같이 이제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 업무 파트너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인팁 분들은 내가 어떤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거를 현실화시키지 않고 그냥 아이디어 자체를 낸 것에 대해서 의미를 가지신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엔티제이 분들은 이런 아이디어가 자기의 이제 사리 판단에 맞았다, 논리에 맞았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현실화시키는 것에까지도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둘의 조합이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을 할 때 아이디어를 던지는 것이 아이엔티피 쪽이라면은 아이엔티제이 분들이 이거를 현실화시켜서 구축해 나가는 그런 서로의 쿵짝이 잘 맞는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프로젝트가 있으면 반드시 끝내야 된다라는 그런 목적의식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자신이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조망하는 특징이 있다고 하고요. 어려운 난관에 봉착을 했을 때 이들에게는 굉장히 이것이 이제 도전적인 어, 분야가 되고 강한 자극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기부여를 행동에 일으킬 수가 있고, 특히 창의적인 부분에서 난관이 있을 경우에 이거를 풀어나가는 것에 굉장히 흥미를 느낀다고 합니다. 과학적인 연구나 착상들을 실제 실현에 옮길 수 있도록 조직하는 데에 뛰어난 리더, 아이디어를 내는 데 뛰어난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하고요. 주로 리더에 많이 자리를 하고 계신다고 해요. 아까 제가 외골수적인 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점을 경시하는 태도가 가끔씩 보인다고 해서 이 부분은 이제 아이엔티제이 분들이 다듬어야 할 사회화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분들은 목적의식이 뛰, 뛰어나고 조직 안에서 굉장히 장기간 동안 목표를 향해서 뛰어갈 수 있는 어, 저력이 있기 때문에 목표 달성에 흔들림이 없고, 그리고 이분들은 경제성에 굉장히 이제 집중을 해요. 그 단어에. 그러기 때문에 쓸데없이 자원이 낭비되거나 불필요한 사무나 업무가 있거나 인적 자원, 물적 자원이 낭비되고 있는 꼴을 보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발견되면은 그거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혈안이 돼서 결국에는 개선을 시켜나가는 부분에도 뛰어난 강점을 보이신다고 하고요. 주변 사람들이 이 아이엔티제이를 봤을 경우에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냐면, 이제 호랑이 주변을 여러분들이 사-, 생각해 보시면 어, 다른 동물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잖아요. 그들은 항상 외로워 보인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혼자 다니고 주변에 어떤 동물들이 같이 와서 친구가 된다거나 하는 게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실제에서도 아이엔티제이 분들 주변의 사람들이 인식할 때는 저 사람이 나의 약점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나를 주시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생각이 들어서 가까이 가지 못하고 어렵다라고 느끼게 된대요. 그 사람 자체를. 그래서 거리감을 두게 되는 이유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인식할 때는 냉정하고 차갑고 감정이 없는 사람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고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본인에게 엄격한 분들이신데 그것을 타인에게도 요구하는 경향이 있으시대요. 그래서 내가 나에 대해서 뭐 착착착착착착 맞게 하고 싶은데 저 사람도 그렇게 했으면은 하기 때문에 만약에 아, 같은 아이엔티제이 성향이 아닌 분이 후임으로 계시거나 주변 동료일 경우에는 불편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주변 사람들이 해줬을 때 그것에 쉽게 만족함이 없고 본인에게도 마찬가지고요. 본인에게도 어, 나를 인정하고 만족하고 칭찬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엄격하게 잣대를 세우고 더 완벽해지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엄격한 분들이라고 주변 사람들이 인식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학교 또는 직장에서 성취욕이 강하기 때문에 일은 정말 잘하는 분들이시죠. 헌신적이고 충실한 일꾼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분들은 조직이 중심이기 때문에 이 조직 안에서 사람에 대한 관심은 잘 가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 조직 안에서 어, 구성원들이 떠나고 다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하는 거에 있어서 어떤 동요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엔에프분들은 조직 안에서 구성원들이 떠나거나 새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있거나 아쉬움을 가지거나 하는 식의 마음의 동요가 있는 거에 비해서 아이엔티제이 분들은 조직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사람이 오고 감에 드나듦에 따라서 어, 큰 동요가 없다라고 합니다. 엔에프분들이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충성하는 것에 비교했을 때 이 아이엔티제이 분들은 조직에 충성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부정적인 것을 언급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 긍정적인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조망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좋은 긍정적인 것들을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어, 미래를 좀 더 건설적으로 계획하는 것에 집중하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가정이 어떻기를 원하냐면요. 조화와 질서가 있기를 원한다고 해요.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독립적인 유형이라고 했잖아요. 모든 유형 중에 가장 독립적인 유형이기 때문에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자신의 직관을 믿지 다른 사람의 반대가 있더라도 내가 내 직관을 믿고 배우자를 선택한다고 합니다. 정서 표현을 쉽게 하지 않기 때문에 이분들의 정서를 읽어내는 거는 좀처럼 쉽지는 않다고 하고요. 되게 특이하게도 내가 관심 있는 누군가에게 거부를 당하면 가장 민감한 반응을 보인다라고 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의외의 반응인 것 같아요. 상호 편리를 위해서 사람들 사이에 지켜야 하는 작은 일들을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사람들 사이에 잡담을 하는 거를 굉장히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시간 낭비라는 생각을 좀 하신대요. 그래서 만약에 뭐 회의 중에 회의와 벗어난 주제로 누군가가 잡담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냉정하게 딱 끊고 어, 서둘러서 다시 안건을 이끌어 나간다거나 하는 식으로 어, 비춰지기 때문에 잡담이라는 거를 불필요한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사람들이 인식할 때는 아, 이 사람이 되게 서두르는 성격이구나 오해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분들의 인간관계는요, 레크레이션이나 오락을 즐기면서 친해지기보다는 업무적으로 그런 관계에서 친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환경에서 사람을 쉽게 사귀는 특징이 있다고 하고요. 부모로서 아이엔티제이는 굉장히 헌신적이고 아이들을 위한다고 하세요. 아이들이 이들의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하고, 하지만 자기가 계획한 방향대로 아이들이 움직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조금 엄격한 부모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는 규율이나 이런 거를 엄격하게 잣대를 세우는데 타인에게도 그런 거를 아까 좀 요구하는 경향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타인에게나 나, 나 이외에 내 자녀들에게 어떤 그런 지시를 내릴 때에는 한 번 이상 잔소리처럼 반복하는 일은 별로 없다고 해요. 그래서 한 번 딱 엄격하게 규율을 얘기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 지켜보는 편에 속한다고 해요. 한 번 내린 지시는 반복하지 않는다. 자신이 옳다고 믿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혹평을 하거나 비난을 하는 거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어쩌라고 이런 성향이 있으신 거죠. 또 사생활 보장 욕구도 강하시기 때문에 너무 개인적인 거를 질문하시거나 이분들에게 그러면은 좀 신뢰가 되는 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에스에프제이, 이에스에프제이 분들은 어, 돌직구로 어, 요번 주말에 뭐해요? 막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스몰 토크 좋아하시니까. 그럼 이분들은 어, 저런 거 왜 물어봐? 우리 사이가 저런 거 물어보는 사이야? 이렇게 불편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이엔티제이가 만약에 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 영역은 정서 영역일 가능성이 있대요. 조직이 프로젝트를 맡았을 경우에는 개개인의 희생을 고려하지 않는 태도가 있어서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하셔야지 된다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아이엔티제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아이엔티제이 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성격 유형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